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춘근 방송의 이춘근입니다. 사회정의를 바라는 전국대학교수 모임의 성명서, 이재명 민주당 대표 짜장면이 목구멍으로 넘어가던가라고 하는 성명서 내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직 이춘근 방송의 구독자가 아닌 분은 동영상 아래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방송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전현직 대학 교수로 구성된 교수단체인 가칭 정교모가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대중국 굴종 외교를 펼치고 있다며 비판을 했습니다. 사회 정의를 바라는 전국 교수 모임인 가칭 정교모는 유월 십일 이재명 민주당 대표 짜장면이 목구멍으로 넘어가던가라는 제목의 성명서를 발표했습니다. 정교모는 현재 전현직 대학 교수 약 육천이백여 명으로 구성된 단체입니다. 정교모는 성명에서 지난 유월 팔일 이재명 대표와 싱하이밍 주한 중국 대사의 만찬과 관련해서 만찬 회동에서 나온 두 사람이 보여준 일련의 행태는 도저히 정상적인 한 국가의 대사, 제일야당 대표의 것이라고 하기 어려웠다며 제일야당 민주당의 대표라는 자가 대한민국 외교 안보 주권에 대해서 상대가 가짜는 말을 늘어놓는 것을 십오 분이나 공손히 앉아서 듣고 있었다고 했습니다. 이어 정교모는 무엇을 탓하거나 비판하는 것은 상대방이 사리 변별이 있음을 전제로 한다. 그동안 싱하이밍 대사의 행태나 중국이 보여준 태도는 그럴 만한 가치가 없음을 보여준다면서 중국의 이런 태도는 이 나라가 여전히 일당 독재의 전체주의 국가이며 국제사회의 리더가 되기에는 한참 멀었음을 상기시켜 줄 뿐이라고 덧붙였습니다. 그러면서 이재명 대표에게 묻고 싶다. 싱하이밍 대사의 오만방자한 교신을 듣고도 그날 저녁 짜장면은 목구멍으로 넘어가던가라며 왜 부끄러움은 국민이 몫이 돼야 하나라고 덧붙였습니다. 성명서의 전체 내용을 요약해 보면은 우리는 중국 대사의 무례한 행위를 지적할 마음이 없다. 무엇을 탓하거나 비판하는 것은 상대방이 그나마 이성적 존재로서 사리 변별을 전제로 한다. 그간 싱하이밍 대사의 행태나 중국이 보여준 태도는 그럴 만한 가치가 없음을 보여준다. 싱하이밍은 한국과의 외교관으로서 지켜야 할 최소한의 소양이 없었고 이런 인물을 대사로 보내고 있는 중국은 되레 문제가 된 만찬 이후 외교부 브리핑을 통해서 싱하이밍의 발언을 옹호하고 나섰다.
중국의 이러한 태도는 이 나라가 여전히 일당 독재의 전체주의 국가이며 당 자본주의, 국가 자본주의를 통해서 경제 규모와 군사력을 키우는 데 성공했을지 모르나 격을 갖춘 국제사회의 리더가 되기에는 한참 멀었음을 상기시켜 줄 뿐이다. 이런 국가에서 파견된 대사가 어떤 말을 하건 그 입을 틀어막을 수는 없겠지만 굳이 들어줄 이유는 없다. 무시하면 그뿐인데 일일이 반응할 이유가 없다. 그런데 놀랍게도 우리나라 제일 야당 압도적으로 국회 권력을 갖고 있는 민주당의 대표란 자가 대한민국 외교 안보 주권에 대해서 상대가 가짜는 말을 늘어놓는 것을 십오 분이나 공손히 앉아서 듣고 있었다. 이재명 대표는 국회의원이고 국민의 대표이다. 그가 속해 있는 민주당은 중국 공산당이 아니라 대한민국 헌법이 보장하는 복수 정당에 따라서 존재하는 당이다. 그럼에도 일고의 가치도 없는 중국 대사의 말을 들으면서 항의 한 번은커녕 당의 공식 유튜브를 통해서 전국에 생중계했다. 민주당 대변인의 천안함 관련 망언과 폭침 책임에 대한 이재명 대표의 분명한 입장 표명 등과 관련해서 최원일 전 천안함 함장이 요구한 이재명 대표와의 면담에 대한 질문에는 여태 답도 하지 않고 있는 것이 이재명 민주당 대표이다. 자국 안보, 외교와 관련하여서는 책임 있는 자세라고는 전혀 보이지 않고 육이오 한국전쟁 개입을 통한 한반도의 영구 분단, 북한 새서방조 정권의 핵개발에 대한 묵시적 지원 등으로 우리에게 핵을 머리에 이고 살게 한 원죄를 안고 있는 중국의 일개 대사의 말에는 그렇게 다소곳 할 수 없는 민주당과 이재명 대표는 더 이상 그 입에 민주, 민생, 외교를 담지 말라. 당신들은 자격이 없다. 형사재판의 피고인, 피고자로 재판과 수사를 받는 이재명 대표 입장에서는 국회의원, 야당 대표라는 방탄복 외에 국제무대, 그것도 본인 마음대로 든든하게 생각하는 우군인 중국의 방탄복이 필요해서 그랬을지 모르지만은 국민들은 분노한다. 이재명 대표에게 묻고 싶다. 싱하이밍의 오만 방자한 교시를 듣고도 그날 저녁 짜장면은 목구멍으로 넘어가던가. 왜 부끄러움은 국민의 몫이 되어야 하나라고 했다. 이상은 성명서 전문입니다.
앞서 싱하이밍 중국 대사는 지난 유월 팔일 성북구 중국 대사관저에서 이 대표와 만찬 회동을 하면서 미국이 전력으로 중국을 압박하는 상황 속에 일각에서는 미국이 승리하고 중국이 패배할 것이라는 대베팅을 하고 있다면 이는 분명히 잘못된 판단이자 역사의 흐름도 제대로 파악하지 못한 것이라는 한국 정부의 대미 밀착 기조를 겨냥한 발언을 쏟아냈습니다. 이재명 대표는 전날 외교부가 싱 대사의 발언을 도발적인 언행으로 규정하고 조치한 데 대해서도 누구 탓을 하기 전에 더 중요한 것은 국민의 삶이라고 반박했습니다. 아무튼 이재명 대표는 대장동 사건의 주 피고인으로서 재판을 받으면서 야당 대표를 하고 있는 행태도 아주 그 잘못된 것이고 국민들은 수많은 거짓말을 반복하고 있다는 것을 대부분 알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국민들은 대장동의 몸통은 이재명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세간의 국민들은 이런 작자가 야당 대표를 맡고 있으니 국가가 잘 운영될까 걱정이 된다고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 주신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